가만히 있어. 일어날 수 있어.
자, 안녕하세요. 구미에서 오셨네요.
네.
자, 우리 지금 어디로 가요?
패것케이브.
패것케이브로 출발!
출발!
자, 여기는 갈등의 숲입니다. 갈등의 숲. 자, 갈나무, 등나무가 있는데 갈은 등이고, 칡이고 등은 등나무인데 갈하고 등은 전부 덩굴입니다. 자, 칡나무가 반시계로 돌아가면 등나무가 죽고요. 등나무가 시계방향으로 돌면 칡나무가 죽습니다. 자, 그래서 갈등은 방향이 달라서 생기는 거예요. 예, 갈등은 왜 생긴다고 나와나?
방향이 달라서.
예, 방향을 맞추면 갈등은 해결이 되는 거예요. 자, 갈등의 숲이었습니다. 자, 모기가 많으니까 다시 출발합니다. 가셔요. 자, 이 나무는 산스크리트어로 반얀 트리라고 하고요. 반얀은 산스크리트어로 지혜라는 뜻이고요. 아바타에서 보신 그 나무예요. 생명나무. 자, 줄기가 가지가 되고 가지가 다시 뿌리가 되는 나무입니다. 자, 반얀 트리 통과하면 바로 사족보행이 되겠습니다. 나은아, 나무 뿌리 잡고, 그렇지, 잘한다. 잘했어. 나은 여기 좀 봐주세요. Good job.
쭉 내려가.
잘한다. 나무 뿌리 잡어. 강민이.
나무 뿌리 잡아. 자, 이쪽 다리 뻗으세요.
잘했어요.
밑에 대기해 주세요.
Good job.
자, 거기
하나 잘하고 있어. 자, 제 앞에 봐주세요. 지훈아, 일로 와봐. 자, 여기 산 중턱에 산호 화석이 있거든요. 자, 그럼 여기가 바다였다는 뜻일까요?
네.
아닙니다. 자, 괌은 화산활동으로 생긴 섬인데, 자, 융기가 된 거예요. 융기. 이제 나중에 중학교 되면 배워. 융기가 된 섬이야. 올라온 거지. 3500년 전에 차모로인들이 썼던 절구고요. 음식과 약초를 빤 절구예요. 자, 하늘도 보여요. 자, 이게 대략 20개 정도 발견했으니까 여기 동네만 상당히 많은 사람이 살았던 거죠.
여기 이게 지금
네, 절구가 20개 정도 발견됩니다. 자, 이 돌멩이 4개가 보이시죠? 자, 이쪽에도 한 줄 있고 항상 2열 정도로 놓는데 이게 latte stone. 자, 이 위에다 계단 놓고 나무 놓고 2층 집 주춧돌이에요. 예. 예, 3500년 전 마을이 있던 곳이고요. 여기 위에다 집을 짓는 거야. 자, 그러면 뱀이나 벌레가 못 올라가겠죠. 바다다! 자, 강민아, 여기는 아추입니다.
잡고 있어 여기.
우와, 대박이다. 여기 그
자, 여기는 패것 케이브 아치입니다. 예, 괌의 3대 명물 파라 하늘, 솜사탕 구름, 에메랄드 바다. 자, 여기서는 위도가 13도라서 동그란 바다가 보입니다. 지구가 동그랗대요, 세상에. 자, 다 함께 소리 질러! 자, 거북이, 거북이.
아, 저기 거북이야. 보여, 보여, 보여. 갈색, 갈색. 저기 위에, 위에, 위에. 찰랑찰랑하지?
자, 1년에 몇 번 안 나옵니다.
아빠 손끝에 봐봐. 갈색 봐봐.
다행이다, 봐서. 야, 다행이다.
자, 거북이.
그랬어. 거북아, 우리 왔다.
거북이 보면서 운이 좋다. 올해 대박나게 해줘. 우리도 대박나게 해줘.
나도. 강민도 대박나게 해줘라.
장경이, 김연아, 김지현도 대박나게 해줘.
김다은이도 대박날래? 김다은이도 대박나라, 거북아. 우리 이야기 듣고 용왕님.
샤크!
그날 가만있어.
자, 오늘 거북이 상어 총출동이에요. 와. 1년에 상어는 1년에 몇 번 안 나와, 진짜. 거북이는 좀 더 자주 나오는데. 자, 산호 화석. 자, 괌섬이 융기가 됐다는 뜻이에요. 가깝게.
움직여.
아니, 그냥 한 친구 없어.
자, 절구, losestone이라고 부르는 절구는 현무암이고요. Basalt라고 하고, 자, latte stone은 limestone, 석회암입니다. 그래서 재질이 다른 거야.
아니, 여기 왜 아무것도 안 살지?
가만히 있어.
베개 베고 누웠다.
일어설 수 있어.
베개 베고 우리 누웠다. 지연아 손 딱 잡아.
노래도 나오고.
베개 베고 누웠다. 우리 누워. 갑니다. 갑니다. 누워. 갑니다. 누워.
아, 좋다야.
좋다야.
어, 신발.
갑니다. 하지 말라고. 갑니다. 하늘만 보자. 지연아, 위에 봐.
참고로 사람들이 피클이라고 하고 진짜 이름은 손가락 열매 핑거삽이에요. 첫 입은 시지만 나중에 답니다. 자, 두 번에 나와서 베어 물을 거예요. 시큼이 달큼이. 베어 물어.
있어요?
아, 없어. 베어 물어. 처음에 시지만 나은아 또 먹어봐. 이제 단맛이 있어. 또 씹어 먹어.
마비시키고 단맛 느끼는 거야.
씹어 먹어. 자, 엄마 아빠도 드세요. 자, 씹어 먹어.
엄마 나오라고.
단맛 있어?
초콜릿.
자, 또 먹어봐. 자, 시큼이 달큼이었습니다. 이제 물 마시면 꿀맛이에요.
이거 어때요?
미션 클리어 완료!
미션 클리어 완료!
우! 자, 고객님들과 최대장님이십니다. 나의 어머니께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자, 나은이 어머니 미션 클리어 완료 축하합니다.
미션 클리어!
자, 소감 한마디.
너무 행복한 하루였어요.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네.
여러분 강추입니다.
자, 우리 애들도 한마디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얼굴 다시 어디 갔어?
미션 클리어 완료 축하합니다.
와우, 와.
자, 오늘 트레킹은 여기까지입니다.
기다려, 엄마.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